이십이 년 시월 한국산 다연장 로켓 천무가 폴란드에 수출되었으며 천무가 유럽으로 수출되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K-2 전차와 K-9 자주포, FA-50 경공격기 판매에 이어 대규모 수출 계약이 또다시 성사된 것입니다. 폴란드 바르샤바 국방부 청사에서 다연장 로켓 천무를 폴란드군에 공급하는 기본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천무의 수출 규모는 이백팔십팔 문으로 내년부터 도입이 될 예정이며 계약 규모는 팔조 원 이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폴란드에 공급될 천무는 현지 생산을 포함한 기술협력 및 기술 이전 조건 등이 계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른 동유럽 국가들도 서둘러 천무 도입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에 대해 러시아는 매우 불편한 심기를 드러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천무는 사거리가 팔십여 킬로미터에 달하며 차량 탑재 발사대와 탄약 운반차로 구성되어 있어 높은 기동성과 생존성이 뛰어납니다. K 일삼구 T 탄약 운반 차량과 동일한 차량을 사용하기 때문에 정비성과 효율성이 높고 차륜형으로 높은 기동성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천무는 기존군에서 운영되던 다른 화력무기보다 월등한 사거리와 화력, 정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개발이 완료되어 이천십오 년부터 실전에 배치되었으며 국내에는 약 사백여 문 내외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폴란드가 다연장 로켓 천무를 구매하기로 한 결정의 배경은 러시아로부터의 위협 때문입니다. 러시아와 국경을 맞댄 폴란드는 우크라이나 다음 차례는 폴란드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가장 강력하게 반러시아 정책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폴란드는 우크라이나군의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자주포, 구형 티 칠십이 엠 전차 등을 지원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생긴 국방력 공백을 조속히 메우기 위해 즉시 전력으로 투입할 수 있고 세계 최고 수준의 성능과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한국산 무기를 긴급하게 구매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천무를 신속하게 도입해 국경에 배치하고 폴란드 차체를 활용한 현지화 개발을 계획 중입니다. 당초 폴란드는 우크라이나군이 미군으로부터 지원받은 하이마스의 위력을 직접 목격하여 미국에서 하이마스 오백 대 도입을 추진하였습니다. 하지만 미국이 하이마스의 공급 일정을 맞추는 것이 어렵게 되자 폴란드는 한국으로부터 천무를 삼백 문 도입하겠다고 결정하였습니다. 하지만 천무 도입이 본격화되면 하이마스 도입은 대폭 축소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폴란드가 대량 도입을 진행하면 규모의 경제도 실현하여 추가 원가 경쟁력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번 천무 수출로 인해 한국 방산산업이 또다시 위용을 떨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천무 수출에 대한 일본의 반응은 어떠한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교섭을 잘하죠. 일본인으로서는 부럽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무기는 신뢰할 수 있나요? K-2 전차는 개발부터 완성까지 약 이십 년이 걸렸고 상당히 무겁고 변속기에 문제가 있었던 전차입니다. K-9 자주포는 포신의 내구도가 부족해 파열되거나 영평도 포격 사건에서도 성능을 발휘하지 못했어요. FA-50은 허가 없이 미국의 에프 십육을 모방하여 개발한 경전투기라서 미국이 화가 나서 엔진 공급 중단까지 있었어요. 현재 한국 경제는 중국 경기 침체, 반도체 매출 부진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무기 수출이 수출을 구할 수도 있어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러시아로부터 무기를 구입해온 나라는 구입처를 서방국으로 변경하고 있어요. 그러나 미국이나 독일제 무기는 값이 비싼 데다 수출 여력이 없는 경우도 있어. 성능은 떨어지지만 가격도 싼 한국산 무기를 주문하는 거예요. 현 시점에서는 러시아 벨라루스의 폴란드 침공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성능에 의문이 들어도 당장 싸고 대량으로 구할 수 있는 한국산을 구매하겠지만 러시아가 패배하면 대량 취소하지 않을까? 그때는 폴란드의 뒤통수를 맞았다는 기사가 날 거예요. 일본은 한국을 무시할 수 없어요. 엔화 약세로 고성능인 일본산이 팔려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에서 민가에 떨어지는 미사일이 더 팔린다고? 국가로서의 영업력이 한국보다 몇 단계 떨어지고 있어. 저번에 한미 군사훈련 때 미사일이 민가로 날아가지 않았어? 괜찮을까? 벨라루스 노렸더니 독일로 미사일이 날아가는 거 아니야? 폴란드는 성능과 스펙에서 분명히 후회할 거야. 얼마 전 한국이 북한의 대항 조치로 네 발의 로켓을 발사했는데 한 발은 자국 영토에 추락, 한 발은 어딘가에 실종되었어. 두 발만 제대로 날아갔었나? 못 만든다고 원래 원하는 스펙을 낮추다니 정말 웃기다. 국산은 품질이 낮아서 국산 부품은 없고 외국 부품에 의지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부서지기 쉬운 무기겠지. 한국은 언덕을 올라갈 수 없는 전차, 잠수하면 뜨지 않는 잠수함을 제조하는 나라야. 이런 기사가 일본에 필요한가요? 요즘 한국산 자주포니 전투기니 세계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기사 보는데 일본 일상에는 필요 없는 기사죠. 한국산 다연장 미사일, 폴란드 추가 계약. 일본은요? 잠수함 소류형, 티원 초계기 어디에서도 안 사요. 한국 혼자 승리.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천무와 일본 반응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